안녕하세요, 대학 청년부 친구들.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이십이 년 시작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계획했던 일들이 있을 텐데, 어, 잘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나요? 저는 이제 이십이 년 시작하면서 다이어트라는 그 계획을 세웠지만, 네, 점점점점. <laughs> 네, 우리 친구들은 이십이 년 한 해 동안 계획했던 일들을 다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말씀 보고 또한 보내준 큐티를 하는 것이면 더 좋겠다는 저의 작은 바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사도신경을 배우고 있는데 오늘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셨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습 속에서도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뜻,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는가에 대한 그 역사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으로 처녀의 몸에서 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하죠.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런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성령으로 잉태하사 남자를 모르는 처녀에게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은 정말 가능할까? 우리의 논리와 상식으로는 전혀 이해되지 않는 일이죠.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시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리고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천사가 요셉에게 찾아가서 전한 말씀인데 여기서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천사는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하면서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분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이 모든 일들이 갑자기 딱 하고 일어난 것이 아니라 창세기서부터 이미 예언이 되었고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된 일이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왜 성경은 예수님의 나심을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교회 역사를 통해 이 부분을 우리의 신앙 고백에 포함시키신 걸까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이죠. 구약에 보면 죄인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했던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동물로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그 죄값을 치러야 했는데 동물이 대신 죽는 거였죠. 문제는 이 동물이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온전한 제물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거였다라는 거죠. 우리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볼까요? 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 다른 번역 성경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선물, 그리스도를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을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셨기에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인간이시자 하나님이시고 죄가 없으셔야 했기 때문에 동정녀 탄생은 이 모든 조건을 충족되었음을 이야기를 하죠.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채 하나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그 모습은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고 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게 된 것이죠. 이것이 속량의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속량하시는 걸까요? 바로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심으로 이제 예수님 안에 있게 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을 때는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앞에 양자가 되는 명분을 받게 된 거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셨고 하나님과 사귐이 가능해졌고 또한 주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는 말씀의 의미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분은 온전한 하나님이신 동시에 온전한 사람으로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만세 전부터 계획하셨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죄 씻음을 받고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게 되었죠. 이것은 오늘 우리가 드리는 신앙 고백의 의미입니다. 이제 이 신앙 고백 위에 살 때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누리고 즐거워하며 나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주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